어.
시태. 네, 안녕하세요. 스타입니다. 네, 오늘 맵은 라이더를 해볼 건데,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 거예요. 잠깐만요. 네, 제가,
여보세요.
제 차가 7개잖아요.
어, 나다, 왜?
카드 차량이 있습니다.
아,
하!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죠? 자, 일단은 제가 알려드릴게요.
내일 11시 예배?
여기 안드로이드 모양 보이시죠?
알았어.
들어가서, 잠깐만요. 스토어로 보여드릴 건데. 아니요. 여기 맨 앞에 APKT 이거 글씨 보이죠?
나갔다 해도 뭐 특별한 게 있겠냐, 나는.
이걸 따라하고 하고요. 여기 아래 것, 여기 이걸 누르시고요.
어.
예, 여기 이걸 라이더를 누르시고, 위에 건, 그다음에 파일 누르시면 되고요.
<laughs> 뭐 부담을 주냐.
카드 차량 제가 얻고 싶었어요.
통화하게?
진짜 탱크 차량도 어려워요, 얻기가.
난 보고 통화하자.
이게 좀 오래 걸리니까, 아니네요.
어.
자, 그래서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면 되고요.
그러면 나 아니면 안 와도 되냐? 응.
이거 좀 파일 모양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죠?
어.
천이 되도록 하죠. 아이고.
알아. 그러지. 괜히. 나 때문에 올 필요는 없다, 이 말이야. 나 때문에 올 필요는 없고, 내가 이제 시간 남으면 입에 같이 그 들렸다 그러거든.
1이라 써져 있는 게, 여기 1이라 써져 있는데 있죠?
이게 네가 있으면 상관없거든.
이거를 원래 50이었는데 제가 바꿨습니다.
아니, 알았어. 내 통화할게.
내가 카드 차량을 해가지고 너무 얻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기존 라이더를 지우고 해서 다시 하는 게 진짜 너무 어려워요.
응. 야, 2부 끝나고 전화해. 응, 응.
너무. 진짜 그래서 카트를 너무나 얻고 싶어서 제가 카트 차량을 얻고 싶었어요. 제 최고 기록이 아이패드로 하면 140점인데,
이거 다 되냐, 이거?
아니?
하나만 더 보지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그건 충전 중이란 말이야.
몇 프로이냐?
켜. 지금이 모르겠어. 충전 중.
응?
지금 몇 프로인지는 내가 잘. 네네네, 잠깐만요. 제가, 아슬아슬 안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원거리 구간에서, 뭐야. 원거리 구간에서 진짜 위험했어요. <clears throat> 차를 뽑고, <coughs> 어? 뚝배기! Hi! 뚝배기 안녕! 아, 카트, 카트! 제가 원래 로빈이 있었는데 제가 지워버려가지고 없었어. 자, 일단 100점을 따서 로빈 얻고 말죠. 실차량도 있었나? 아, 실차량 있죠? 근데 제 생각에 카트 차량은 한 분기를 잘 못 넘은 것 같아요. 실차량이 아예 사이로 들어가서 바로 깨버리잖아요. 죽을 때도 있고 안 죽을 때도 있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카트 차량으로 갑니다. 랜덤 차량으로는 170점 간 사람도 있는데 그게 제 친구입니다. 핫, 핫, 하! <laughs> 역시 카트가 버그가 잘 걸린다니까. 근데 너무 버그를 생성하는 것 같아요, 라이더는. 괴물 라이더? 띠용. 아, 도너츠! 밟고 한 방에 못 넘보네, 역시. 리바이브 하도록 하죠. 네, 됐습니다. 아, 제가 도너츠 구간에서 좀 흥분을 해가지고, 이렇게 잘 넘어가줘야 돼요.
괜찮아. 추우니까 일로 와. 자.
그래서 제가 흥분하지만 않으면 도너츠를 카트 차량으로 잘 넘어갈 수 있답니다, 여러분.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. 200점도 달성을 하고 싶어요. 아유, 진짜. 갑시다! 최고 기록을 향해서! 뭐야. 근데, 좋은 점이 카트 차량이 쉘 차량처럼 바퀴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뒤에 부딪혀도 상관없습니다, 바퀴만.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도 탁 부딪혀도 상관없었어요. Oh my god. 아, 내 최고 기록이 68이잖아요. 원래, 제가, 어휴, 최고 기록을 한번 향해 100, 200점, 100, 150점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못하면 벌칙으로 괴물 귀신 게임하기입니다. 아, 진짜 리바이브 해야 돼.
안 하세요. 엄마가 내가 뭐 숙제 안 해갖고 왔다 했는데. 아무튼 챙겨보고.
네, 여기서 흥분하면 안 됐습니다. 아, 여기서 흥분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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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아, 망치고 가는.
시끄럽다, 이거. 어쩔래? 시끄러운지.
안 괜찮아.
괜찮아?
나 유튜브 찍고 있어.
아, 시끄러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유튜브 찍고 있어, 안 돼.
야, 그냥 고모 거 방, 고모 거 청소해놓게. 고모가 청소하면 너한테 고모 방으로 가라.
응. 네, 뭐야. 제가 흥분해서 너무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100점을 따면 제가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죠? 아! 죽을 뻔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그러면 벌칙으로 무서운 귀신 게임을 하도록 할 텐데, 이야! <laughs> 제가 원래 너무 흥분을 한 것 같아요. 카트 촬영이 너무 좋아가지고 흥분해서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. 진짜. 그래서 제가 버그 상황, 버그. 아, 왜 내가 왜 여기 들어가지?
들어가.
아, 바가? 잠깐만요. No. 네, 여러분. 제가 너무 흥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짜. 제가 1단계부터 하도록 하죠. 아유, 예찬이네, 예찬이네요. 이거 할아버지가 옛날에 쓰던 휴대폰이기 때문에 제 건, 원래 제 거도 맞습니다. 원래 제 거입니다. 제 거 맞습니다, 제가. 자, 2단계 들어왔죠? 아유, 거지. 바보. 제가 바보라는 겁니까? 뭡니까? 3단계 들어오시면 될 건데요. 으아하하! 핫! 짜라라. 아, 뭐야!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깼는데요. 3단계가. 너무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4단계죠. 아유. 야, 저거! 저 개빨리 가는 거 보소. 저는 개빨리. 죄송합니다. 자, 날라가라. 샤라랄라랄라라. 에? 어!
아, 뭐야! 안 눌렀는데? 으르르. 하. 아! 천천히 가도 괜찮은데 너무 흥분했나봐요. 자, 시간은 너무 빨리 가니까 타이머 초대로 천천히 빨리빨리. 아, 뭐야! 천천히 가는데 왜? 핫! 야호! 뭐야 이거? 네, 운이 좋았던 거죠. 제 생각으로 운이 좋은 것 같아요, 운이. 으아! 제가 13단계도 깼어요. 원래 13단계가 좀 어려운데 계속 하다 보면 쉬워집니다, 여러분. 제 생각대로 진짜 너무나 쉬워요. 아, 뭐야! 야, 나 눌렀다고, 임마. 와, 이겼습니다. 와. 아, 9단계. 어렵지 않는 당황스러운 거. 점, 점, 점. Oh my god! 쟤 넘어질라 했어요. That's it. 안전하게 착지. 자, 10단계 나왔죠. 죽습니다. 이게 죽어야 지가 사나이라는 거죠. 갑니다. 자, 여기서 기다려주고, 한번 죽었어요. 안 죽어도 됩니다, 여러분. 갔어. 한 바퀴 돌아주면서. 자, 갑시다. 하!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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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해!
Oh my god. 제가 원래 2단계를 깼어야 해요. 깼었는데 별거 아니더라고요. 나! 우와! 제가 원래 버그를 굉장히, 죽어야 되는데 안 죽을 때도 있는 버그 상황을 제가 좋아해요. 죽어야 되는데 안 죽는. 아, 아우, 멈춰, 임마. 아유. 야, 이거 어디가 너, 임마! 아, 저거 안 올라가, 진짜. 진짜 되게 나쁜 상황입니다. 자, 13단계는 제가 분명히 깼었어요. 근데 이 톱니가 움직여. 제가 살 수 있다는 사실이죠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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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닿았는데 왜? 아니, 왜? 아, 진짜 열받아. 아, 진짜. 자, 이거 깨겠습니다. 네, 그렇게 깼습니다. 결국 14단계로 왔는데요. 결국엔 또 힘을 빼줘야 됩니다. 여기서 또 가속비가 너무 달아져서 이런 속도를 다 줄여줘야 됩니다. 가속비가 너무 달아져요, 이건. 아우, 진짜 가속비 달아졌다. 가속해서 가속비를 떨어지게 합니다. 아, 이거 뭐야, 이거! 깨도록 하죠. 네, 결국은 깼는데요. 제가 음성이 많아서 그냥 끝날 뻔했습니다. 끝!